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는 친환경 에너지 바이오가스. 유기성 폐자원을 보다 탄소 중립적이고 부가가치가 높은 바이오가스로 전환하고 생산된 바이오가스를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기반시설 구축과 제도 개선을 위한 전략이 수립되었습니다. 첫 번째, 바이오가스 생산 목표제가 추진됩니다. 원활한 제도 시행을 위해 이해관계자 대상의 설명회를 지속 추진하고 현장 조사와 의견 수렴 등을 통해 합리적인 세부 운영 기준을 마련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생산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두 번째, 통합 바이오가스화 생산 기반이 확충됩니다. 바이오가스 생산의 효율성을 높이도록 두 종류 이상 유기성 폐자원을 동시 투입하는 통합 바이오가스화 시설 설치 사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셋째, 생산된 바이오가스의 효율적 사용을 위해 제도 개선과 수요처를 다각화합니다. 바이오가스 생산자가 수요처로 직접 공급할 수 있는 바이오가스를 일만 큐빅미터에서 삼십만 큐빅미터로 늘리고 바이오가스를 활용한 수소 생산시설 설치 사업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바이오가스 활용 수소 생산 생태계가 조성됩니다. 화석연료를 대체하는 바이오가스 생산, 유기성 폐자원의 친환경적 처리, 온실가스 감축까지. 대표적 유기성 폐기물인 음식물 쓰레기가 재생에너지로 어떻게 바뀌는지, 이를 위한 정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한국환경공단 에너지정책지원부장 이준상 부장입니다. 음식물을 버려지기 전에는 무엇보다도 깨끗하고 위생적이지만 버려진 후에는 지독한 악취나 해충이 발생하는 등 처리하기 어려운 폐기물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음식물 폐기물 특성을 고려하여 그동안 추진해온 정책과 기술을 토대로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발전 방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기성 폐자원이란 폐기물 관리법에 적용을 받는 폐기물 중 음식물 폐기물, 하수찌꺼기, 가축분뇨 등이 대표적입니다.
유기성 폐자원 중 발생량이 가장 많은 것은 가축분뇨로 무려 팔십팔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중 음식물류 폐기물은 고형물 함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로 높을 뿐만 아니라 계절이나 요일에 따라 발생량 편차가 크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유기성 폐자원은 어떤 성분 특성이 있을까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요 오염 원인인 씨오디, 질소, 인 농도 또한 매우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음식물 폐기물의 경우 생물학적으로 분해되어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는 브이에스 농도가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폐기물 재활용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폐기물 성상에 적합한 재활용 방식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중앙부처인 환경부를 비롯하여 지방정부는 처리하기 매우 어렵고 비용이 많이 소요되는 음식물 폐기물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지원 사업과 캠페인 등을 시행하여 많은 성과를 냈지만 현재는 어느 정도 정점에 달해 음식물 폐기물 발생량 자체가 줄어드는 비율은 매우 낮은 편입니다. 음식물 폐기물을 감량하기 위해 다양한 종류의 감량기가 도입되고 있는데요. 일부 가정에서는 편리성과 위생 등을 고려하여 주방용 오물 분쇄기를 사용하여 최종적으로 배출되는 음식물 폐기물 양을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칙적으로 주방용 오물 분쇄기는 감량화 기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음식물 폐기물 배출량을 줄이는 효과는 매우 큽니다. 그렇다면 유기성 폐자원의 배출량은 얼마나 될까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음식물, 찌꺼기, 가축분뇨의 총 발생량은 약 육천이백칠십만 톤입니다. 이 중 가축분뇨가 오천백팔십구만 톤을 차지할 정도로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수도권, 광역시 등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에서 음식물류 폐기물이, 이에 지역에서는 가축분뇨가 주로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전국적인 유기성 폐자원의 발생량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수찌꺼기 증가량이 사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강거정비 사업과 함께 이천십이 년부터 찌꺼기 해양 투기가 금지됨에 따라 해양에 버려지던 은폐수와 가축분뇨가 상당량 하수처리장으로 연계 처리되었고, 가정에서 지속적으로 디스포저 사용량이 늘어 하수의 인 농도가 증가하여 찌꺼기 발생량이 급격히 증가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발생한 유기성 폐자원은 대부분 퇴비화나 액비화를 통해 처리됩니다.
하수찌꺼기 건조 연료화나 바이오가스화 등 에너지화에 의한 처리는 이 퍼센트 정도로 매우 낮은 수준인데요. 하수찌꺼기 건조 연료화는 이천이십 년 유월 알이씨 축소와 발전소 연료 변경에 따른 석탄발전소 감소로 찌꺼기 연료 반입이 축소되어 적정 처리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편 바이오가스 시설은 단독 또는 통합 처리 형태로 운영 중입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여든여덟 개소에서 삼억 큐빅미터를 생산하였으나 이천이십일 년에서는 백십 개소에서 삼억 육천이백만 큐빅미터를 생산하고 있으며 향후 바이오가스화 시설 확충을 통해 에너지화 비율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식물 폐기물 감량과 재활용을 위한 최초의 정책 무엇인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도입된 종량제입니다. 하지만 재활용의 한계가 있어 이천오 년 음식물 폐기물 직매립 금지를 통해 본격적인 재활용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퇴비와 사료의 수요가 높아 주로 사료, 퇴비화로 재활용되었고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수는 해양에 투기되었죠. 이에 이천십삼 년 음식물 폐기물 해양 투기가 금지되어 손쉽고 저렴하던 음폐수 처리가 어려워졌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농도 음식물 폐기물의 처리에 적합한 바이오가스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음식물 폐기물이 어떻게 재활용되는지 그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각 가정이나 음식점에서 배출한 음식물 폐기물이 수집, 운반, 차량으로 시설에 반입됩니다. 반입된 폐기물은 파쇄, 선별, 탈수 과정을 거쳐 고형물과 액상 잔재물인 은폐수로 나누어지는데요. 고형물은 주로 퇴비 사료로 만들어지고 액상 잔재물은 바이오가스화 시설로 이송되어 바이오가스로 전환됩니다. 즉, 퇴비 사료화는 음식물 폐기물을 직접 활용하는 것이고 바이오가스화는 액상 잔재물을 간접 활용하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각 방식을 자세히 설명하면, 먼저 사료화는 파쇄 선별 후 탈수된 고형물을 건조하고 살균하여 동물 사료에 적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만 건조에 다량의 에너지가 소비되고 은폐수 처리 문제 또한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이렇게 생산된 사료는 이전에는 배합사료에 첨가되어 농가 사료 구매비 절감에 도움이 되었으나 최근에는 동물복지법 개정과 가축의 성장 및 육류 품질 저하 등으로 국내 수요량이 현저히 줄어들어 수출 등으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퇴비화는 사료화와 매우 유사한데요. 탈수된 고형물에 톱밥 등 부형제를 혼합하여 미생물 발효를 통해 퇴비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료화에 비해 에너지 사용량은 적지만 미생물 발효 작용에 의해 진행되기 때문에 처리 시간이 삼십육 일 이상 소요되고 이 방법 역시 은폐수 처리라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퇴비는 주로 농가에서 소비되지만 경작지가 줄어들고 있고 퇴비에 염분, 이물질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부형제인 톱밥 구매 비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수요량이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요즘 대부분의 신규 개량 음식물 처리 시설에서는 바이오가스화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바이오가스화 시설은 전처리 과정을 통해 혐기소화에 적합하게 가공하고 생산된 바이오가스는 전기, 가스, 열에너지, 수소 등으로 활용됩니다. 사료에 비해 공정이 복잡하지만 은폐수 처리와 최종 생산품 활용 면에서 용이하여 대규모 시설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된 바이오가스를 시설에서 필요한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설 에너지 사용량을 감소시킬 수 있어 시설 에너지 자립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음식물 폐기물을 포함하여 유기성 폐기물 정책은 시대에 따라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환경오염 방지를 목적으로 처리 개념에 중점을 두었다면 현재는 기후변화, 에너지 고갈을 대비한 자원순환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탄소중립 실현을 목표로 자원순환 효율을 높고 온실가스 배출량이 낮은 통합 바이오가스화가 유기성 폐기물 처리의 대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이오가스화 원리는 인체의 소화 공정과 매우 유사합니다. 소화 공정을 생각해 볼까요? 음식물을 섭취하면 소화기관 내에 효소와 미생물에 의해 분해가 일어납니다. 유기성 폐자원 역시 혐기성 소화조 내에 반입되면 혐기성 미생물에 의해 가수분해가 이루어지고 산생성 공정과 메탄 공정을 거쳐 바이오가스화가 생성됩니다. 그렇다면 통합 바이오가스화란 무엇일까요?
통합 바이오가스화란 개별 시설에서 처리 중인 유기성 폐자원을 재정 투입과 시설 운영의 효율성 향상을 위해 단일 시설에서 처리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생활하수과를 주무부서로 유기성 폐자원의 발생, 수집, 운반, 처리, 바이오가스 생산, 이용을 통합관리하여 재정 투자와 운영의 효율을 높이고자 하고 있습니다. 통합 바이오가스의 장점으로는 성상이 각각 다른 폐기물을 혼합 소화하여 소화 효율을 단독으로 하였을 때에 삼십오 퍼센트보다 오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향상할 수 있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즉, 음식물은 피에이치와 알칼리도가 낮지만 유기물 부하와 씨엠비가 높다는 특징을, 가축 분뇨와 찌꺼기는 반대의 특성이 있어 혼합 처리하였을 때 서로의 단점 보완이 가능할 것이죠. 또한 개별 시설을 하나의 시설로 통합 설치 운영하면 규모의 경제가 적용하여 설치비와 운영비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이 가능하며, 또한 공공시설 확충에 따른 효율도 증가시킬 수 있고 온실가스도 연간 사십사만 톤 이상 감축되어 탄소 중립 실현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이쯤에서 우수 사업 하나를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바로 그동안 국내 바이오가스화에 대한 기술적 우려를 불식시키고 국내 기술의 우수성을 확인한 서산시 통합바이오가스화 시범사업입니다. 이 시설은 개별 처리시설 설치 대비 설치비 백육십억을 절감하고 생산된 바이오가스를 건조시설 연료로 대체함으로써 연간 십 점 오억 원의 절감 효과를 얻었습니다. 또한 슬러지를 건조해 발전소 연료로 판매하여 연간 오천팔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였으며, 향후 이십 년간 운영할 경우 설치비 포함 총 삼백팔십억 원이 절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시설에서 생산된 바이오가스로 하수처리장 화석에너지를 대체하여 서산 하수처리 시설의 에너지 자립률이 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국내 최초로 하수찌꺼기, 가축분뇨, 분뇨, 음식물 폐기물 네 가지를 혼합 처리하여 바이오가스를 하는 이 시설의 공정도를 보면 생산된 바이오가스는 바이오가스 과정에서 배출되는 탈수찌꺼기 건조 연료와 에너지로 활용됩니다. 소화액은 서산 하수처리장의 폐수와 연계 처리하여 하수처리장 연계 부하가 감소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바이오가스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국내 기술이 향상되어 통합 바이오가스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세 개소, 이천이십삼 년 네 개소, 이천이십사 년 여덟 개 사업이 각각 민자, 재정 방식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생산된 가스는 수소, 연료전지, 도시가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이 사업들이 준공되어 운영되면 연간 사만 사천 티오이의 에너지를 대체할 수 있어 시설 에너지 자립률을 높이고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통합 바이오가스의 기대 효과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바이오가스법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유기성 폐자원을 활용한 바이오가스의 생산과 이용에 필요한 기반을 조성함으로써 유기성 폐자원의 친환경적 활용을 촉진하고 환경의 보전과 국민경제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할 목적으로 제정되었는데요. 유기성 폐자원의 종류와 의무생산자 범위, 그리고 바이오가스 생산 목표와 목표 달성 관리 체계 마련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볼까요? 먼저 의무 생산 목표를 공공, 민간, 의무 대상자에게 부여하여 초과 달성자는 초과된 바이오가스 할당량을 거래할 수 있게 하고 직접 생산, 위탁 생산, 거래 등으로 할당량을 충족하지 못한 미달성자에게는 과징금을 부여하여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사십 개 시설에서 연간 오억 큐빅미터의 바이오가스 생산을 목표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기성 폐자원과 의무대상 유기성 폐자원을 구분하는데요. 의무대상이 되는 유기성 폐자원은 음식물 폐기물 포함하여 하수찌꺼기, 분뇨, 가축 분뇨가 있습니다. 또한 바이오가스 의무 생산자를 공공 의무 생산자와 민간 의무 생산자로 분류하는데, 공공 의무 생산자는 의무 대상 물질별로 처리 책임이 있는 특광역시, 시군구, 특별자치도, 특별자치시로, 민간 의무 대상자는 관계부처 및 기관들과 여러 차례의 협의를 거쳐 대지 이만 오천 두 이상의 사육농장, 국고가 지원된 이백 톤 이상 가축분뇨 처리시설, 연평균 천 톤 이상 음식물류 폐기물 배출자 등으로 정하였습니다.
폐기물 배출량에 따른 바이오가스 생산 목표량은 폐자원별 배출량의 회수계수, 생산계수, 목표율 등을 반영하여 정하며 유기성 폐자원별 생산계수 목표율 등은 화면의 표와 같습니다. 앞서 목표 미달성량에 과징금이 부과된다고 말씀드렸죠. 과징금 산정 기준은 한국가스공사의 연도별 도시가스 평균 공급 단가이며 여러 의무 대상자의 특수한 상황과 불가항력적인 사고 등을 고려하여 과징금을 감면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통합 바이오가스화 시설 설치 확대를 위한 방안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공모로 사업 대상지를 선정해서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열다섯 개가 사업 추진 중이며 이천삼십 년까지 아흔다섯 개소의 통합 바이오가스 시설을 확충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에너지와 시설 용량을 십 퍼센트까지 늘릴 계획으로 약 사조 사천억 원의 사업비가 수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생산된 바이오가스의 효율적 활용을 위해 바이오가스 기반의 청정수소 생산 보급 사업도 추진 중인데요. 매년 공공 한 개소, 민간 한 개소를 선정하는데 사업비는 최대 백삼십억 원으로 국고보조율은 공공 칠십 퍼센트, 민간 오십 퍼센트입니다. 지원 범위는 바이오가스로 수소를 만들기 위한 정제, 고질화, 개질화 등의 과정을 위한 설비 구입비, 설계비, 공사비 등이며 해당 사업은 한국환경공단이 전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공공에서 보령시, 영천시가, 민간에서는 현대자동차, 에코바이오홀딩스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시설별 수소 생산량은 오백에서 육백 킬로그램 정도가 예상되고 생산된 수소는 충전소를 설치하여 동일 시설에서 생산, 충전이 가능한 온사이트 복합시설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전주시의 경우 바이오가스로 연료전지 사업이 민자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는데요. 바이오가스 고질화 설비는 환경부 국고지원 사업으로, 이십 메가와트급 연료전지 발전 사업은 한국수력원자력 민간투자 사업으로 진행 중입니다. 탄소 중립은 육상 운송뿐 아니라 해상 운송 분야에서도 매우 중요한 화두입니다. 국제해사기구는 해상운송 분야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메탄올 선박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이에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 일본 등에서 메탄올 선박을 건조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울산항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메탄올 선박이 출항하였습니다.
건조 중인 선박들이 항해하게 되는 이천이십팔 년에는 연간 구천만 톤의 메탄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선사들은 메탄올 중에 온실가스 배출량이 작은 청정 메탄올을 선호하고 있는데요. 청정 메탄올은 이 메탄올과 바이오 메탄올이 있는데, 이 메탄올의 경우 생산 단가가 높고 국내 생산 기반이 없어 실효성이 없고, 바이오 메탄올의 경우에도 주요 원료인 바이오매스 열분해 방법 또한 원료 확보가 어렵고 생산 단가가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메탄과 생물기원 이산화탄소가 주성분인 바이오가스가 청정 메탄올 원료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에 환경부는 바이오가스 기반 바이오 메탄올 연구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화면은 앞서 말씀드린 우리나라 최초의 메탄올 선박이 울산항에서 덴마크 코펜하겐항으로 출항하는 사진입니다. 그동안 단순히 폐기물로 평가하던 음식물 폐기물이 저 큰 배를 움직이는 연료의 중요한 원료가 될 수 있음을 상기하며 시대 상황에 맞는 음식물 폐기물 재활용 방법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음식물 폐기물을 대표로 하는 유기성 폐자원의 현황부터 바이오가스 사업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그 정책의 결과까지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